민선 8기 충북도와 충북교육청 무상급식 예산 분담 협의가 순조롭게 마무리될 전망입니다. 김영환 지사와 윤건영 교육감이 직접 만나 도가 6, 교육청이 4의 비율로 큰 틀에서 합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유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루하게 밀고 댕겨왔던 무상급식 예산 배분 문제를 통크게 양보해서 해결하겠다. 김영환 지사가 28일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남긴 글입니다. 김 지사는 도민 대표인 교육감과 시장, 군수, 의원들을 섬기려고 마음먹고 있다면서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는 말로 용단을 암시했습니다. 실제로 김 지사는 지난 27일 윤건영 교육감을 만나 아이들 밥 문제로 다투지 말자며 큰 틀에서 합의를 마쳤으며 도가 6, 교육청이 4의 비율로 재정을 분담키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합의안의 적용 시한은 민선 8기 4년이 유력합니다. 이에 따라 두 기관의 세부 협의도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. 현재 도내 무상급식 예산 가운데 식품비 예산은 연간 1,012억 원. 이 가운데 75.7%는 도와 시군이, 24.3%는 교육청이 부담하는데 그동안 교육청은 운영비와 인건비를 부담한다는 이유로 현행 유지를, 지자체들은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분담률을 낮춰줄 것을 요구하며 이견을 보여왔습니다. 그러나 핵심 쟁점인 두 기관의 분담 비율이 가닥이 잡히면서 세부 이행 내용이 담긴 최종 합의안 도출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또 두 기관은 급식 단가를 현재 2,747원에서 전국 평균인 2,969원을 넘어 도 단위 최고 수준으로 올리기로 하는 등 급식의 질을 높이는 데 의견을 모은 상태입니다. 4년 만에 이뤄진 충북도와 도교육청의 무상급식 분담률 협상. 양 기관은 다음 주 세부 합의안을 공식 발표할 계획입니다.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.